연세대 국문과 교수를 지내신 정현종 시인의 시가 있습니다. 사람이 온다는 것은 실로 어마어마한 일이다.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. 감동을 받고 해군 사관학교 교수님이 영어로도 번역을 해놓았습니다. 한 사람이 오는 것은 어마어마한 일이다. 왜냐하면 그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죠. 오늘 처음 부전교회 예배당에 나오신 여러분, 저희들에게 어마어마한 선물을 주셨습니다. 여러분의 일생을 가지고 나오셨기 때문입니다. 이 소중한 분들을 한 번 더 우리 박수로 환영하면 좋겠습니다. 정말 환영합니다. 오늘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. 요한복음 14장 6절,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. 사람인데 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. 왜 그럴까요? 그 이유는 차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런데 이 길이 어디로 가는 길인지를 또한 이 성경은 말해주고 있죠. 요한복음 14장 6절 뒷부분에 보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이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를 말하고요. 그리고 그분이 계신 천국으로 인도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가 이 생명을 다한 다음에 천국 갈 수 있는 길은 예수님입니다. 그분을 통해서만 천국 갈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. 제가 이어령 박사님도 참 좋아하는데 그분의 글은 너무나 깊이 있는 글이죠. 그러면서도 참 쉽게 설명하는 대가죠. 저는 40대 초반에 이어령 박사님을 만나 복음을 전할 기회가 있었어요. 왜냐하면 그 따님이 저희 교회 집사님이었어요. 미국에 있던 교회. 그렇다고 지금 휴대전화가 울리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그분에게 복음을 전하고 참 만날수록 깊이가 느껴지는 어른이었는데 훗날에 이분이 따님 이민아 변호사 때문에 예수님을 믿어요. 그러면서 많은 책을 쓰는데 그 중에 하나가 소설로 떠나는 영성순례라는 좋은 책을 썼는데 거기에 보면 예수님이 유일한 길 되는 것을 이렇게 설명해요. 종교란, 영어의 religion이란 단어는 라틴어의 다시라는 re와 잇다라는 ligare가 합성된 단어다. 그러면서 이걸 이렇게 설명해요. 이건 제가 풀이한 게 아니고 그 어른이 풀이한 거예요. 종교는 끊긴 것을 이어준다는 말에서 왔다고 합니다. 끊긴 것을 이어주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. 얼마나 제대로 이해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하나님과 끊어졌던 여러분과의 관계를 이어주는 길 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이 생명 다한 다음에 천국 갈 수 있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런데 말이죠, 예수님이 우리의 길이 된다고 할 때 천국 가는 길만 되시는 것이 아니라, 이것 가장 중요한 건데요, 그 길만이 아니라 인생을 살아갈 때 어디로 갈지 모를 때, 광야 같죠. 광야는 바람 한번 휙 불면 모래 속에 있던 길들이 없어진다고 그러잖아요. 그런데 그 가운데 길을 만들어 주시는 분이죠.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죽어서 천국 가는 가장 큰 구원을 얻을 뿐 아니라 이 땅에서도 길을 만드시는 그분을 만나는 거예요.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어야 될 이유, 첫 번째로는 천국 가는 것입니다. 두 번째로는 이 땅에서도 그분의 길을 만들어 주신 은혜를 경험하는 것입니다. 세 번째로는 인생을 방황하지 않고 탐욕스럽게 살지 않고 가까운 사람과 조국과 세계를 위해서 진정으로 봉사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. 예수 믿을 때 이것이 진정으로 가능하기 때문입니다. 오늘 나오신 귀한 새가족 여러분, 우리 모두가 길 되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